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마에스트라에서 유정재 역할을 맡은 이무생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투자의 귀재입니다. 돈도 많고요. UC 파이낸셜의 회장입니다. 사람의 마음을 간파하는 어떤 능력도 갖추고 있고 뭐 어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완벽에 가까운 인물이래요.
멋있어.
좋습니다. 카메라 한번.
멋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멋있다.
아, 예쁘다.
<laughs> 아, 멋있다.
아, 사랑스럽다.
말씀하셔서 테스트 뭔가
오늘 포스터 촬영 왔습니다. 새로운 분들 만나서 너무 행복해요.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그 순간이 행복한 것 같아요.
다시. 오케이.
멋있어요. 멋있어요. 멋있어요.
카메라가 좋은
탁 올려보듯이. 오케이. 좋아요. 오케이. 좋아요. 카메라 살짝 껴볼까요? 좋아요. 반대쪽으로 돌아보면서. 네, 좋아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마에스트라에서 유정재 역할을 맡은 이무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넘버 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우면 TV. <laughs> 진짜. 아, 그랬어요? 와, 땀난다. <laughs>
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리듬 게임 두 번째가
눈이 왜 갑자기 이상해?
잘하는 거야.
성공했어? 진짜? 된 거야? 오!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됐다!
노래가 되게 두껍구나.
세음에게만큼은 뭔가 나사가 하나 빠진 듯한 어떤 순정을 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저는 참 마음에 들어요. 킥보이 너무 무겁게. 아, 따라가겠다. 마지막이니까 지켜서. 미안해. 왜 이렇게 무거워? 몇 킬로야? 보는 즐거움부터 듣는 즐거움까지 우리가 매주 책임져 줄게요. 여러분 곧 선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. tvn 마에스트라. 많은 시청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사랑도 있고 욕심도 있고 화합도 있고 그런 어떤 감정들을 느낄 준비가 되셨다면 12월 9일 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그때 만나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안녕. 안녕.